과거에는 반갑다고 했는데 오늘은 반갑지는 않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을 꿈꾸셨습니까?
전혀 그런 일 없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을 꿈꾸지 않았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위헌 위법의 내란 행위를 저질러서 탄핵이 마땅히 돼야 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겁니다. 내 말 이해하겠습니까?
저희 내각은 아, 지금은 이러한 그 과정에 이른 이 어려운 경제 그리고 국정을 챙기는 데 집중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어려운 말 하지 마시고요. 제 말 절 보세요. 대통령 권한대행의 꿈을 꾸지 않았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돼서 권한대행의 바로 순서자인 한덕수 국무총리가 이 나라의 국정을 운영하는 그것에 반대되는 겁니다. 즉 아까 서영교 의원의 요구대로 국무총리께서 두 차례에 걸쳐서 구십 도의 국민 여러분 사죄드립니다 했던 것은 양두구육, 바로 그 모습입니다. 거짓말입니다. 제 말 이해하겠습니까?
거짓말이 아닙니다. 제 일생을 저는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일생을 권력과 영화만을 쫓았죠. 한덕수 국무총리에게는 정권을 바꿔서 자신의 영화를 추구하고 온 국민이 아파하는 이 국면에서 대통령의 탄핵도 아니고 대통령의 하야도 아니고 제삼의 길, 바로 한동훈 대표와 야합해서 어떻게 영화를 더 연속하는 것만 남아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한동훈 대표와 같은 자리에서 발표한 것에 대해서는 전혀 그러한 그 내, 내용이 아니었다 하는 말씀을 제가 분명히 드렸고요. 대한민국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운영되는 나라지 그러한, 그러한 개인에 의해서 이루, 이루어지는 나라는 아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개인에 의해서 움직일 수 없는 위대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민주정임에도 불구하고 한덕수 국무총리와 집권 여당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는 한한 야합을 통해서 연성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잘 몰라서 하는 얘기, 양두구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 아닙니다. 그거는 한동훈 대표도 오후 네 시쯤 해명을 했고 저희 정부로서도 명확한 그, 어, 저 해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나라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나라는 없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와 한동훈 대표의 그 오후 늦은 해명은 저를 포함해서 민주당 혹은 진보적인 이 나라 민주주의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한한 야합은 바로 연성 쿠데타고 헌법과 법률의 위반이라는 지적이 나오니까 아 뜨거라, 이거 아닌가 봐, 잠시 권력에 취했나 봐, 그래서 나온 겁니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까? 맞습니다.
대한민국이 그런 개인들의 어떤 의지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런 나라는 결코 아닙니다.
볼까요? 십이월 사일 날 용산 대통령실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 한덕수 국무총리, 여당 중진의원들이 만났지요.
네.
계엄이 해제된 그날입니다. 십이월 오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를 합니다. 당과 정부의 국정을 맡기겠다. 정부 안정방안을 맡기겠다는 취지입니다. 십이월 육일 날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독대 비공개 회담을 합니다. 십이월 칠일 날 한덕수 국무총리와 한동훈 대표가 야합을 위한 회동을 합니다. 십이월 팔일 한동훈 대표와 한덕수 국무총리가 소위 대책이라고 해서 공동 담화를 발표합니다. 맞습니까?
그러나 그 내용 자체가 그 내용 자
이, 이 일련의, 이 일련의, 들으세요! 이 일련의 과정이 맞습니까?
전혀 틀립니다. 의원, 의원, 의원님께서 전혀 이 문제를 잘못 해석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게 틀린 게 이건 팩트예요. 정신이 지금 왔다 갔다 합니까? 이게 팩트입니다, 총리!
이것은 당정, 당정 간의 협의를 강화해서 이 어려운 국정의 안정을 기하라라는 대통령님의 말씀이 전날 계셨고 거기를 집행하기 위한 겁니다.
한덕수 총리! 내가, 제가 아직 그런 본론을 얘기하기 전에
아니, 우선 의원님께서, 의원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사항은
스스로, 스스로 죄책감과 부담감과 여러 가지 하자가 있는 걸 알고 내가 묻지도 않은 질문에 답을 하고 있어요. 제가 물은 거는 이 스케줄대로 그대로 진행된 게 맞냐, 그 사실을 알고 있느냐는 겁니다.
이 스케줄대로 진행된 것이 전혀 의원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그런 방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직 본론을 얘기 안 했어요.
당정 간의 협의를 더 강화해서 이 국정의 안정을 기하기 위한 그러한 목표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총리,
어떻게 대한민국이 이러한 그 나라에서 개인 간의 야합에 의해서 권력이 움직이고 할 수가 있습니까? 그거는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네.
내란, 내란도 일어났어요. 얼마 전까지. 불가능하다고 했던 계엄도 일어났잖아요. 총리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그 계엄이 일어났다고요.
절대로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한덕수 총리, 한덕수 총리, 나를 보세요. 나를, 나를 보고 답을 하세요.
네. 네. 말씀하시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자 대통령 담화문을 보겠습니다.
네.
총리와 한, 한동훈 대표 등등이 만난 지, 그 다음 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향후 국정 운영은 우리 당과 정부가 함께 책임지고 해나가겠습니다. 여기서 말한 정부는 누굽니까? 뭡니까?
이, 이것은 당과 정,
한덕수예요? 정부가 한덕수입니까?
어떻게 개인에 의해서 대표될 수가 있습니까?
그렇죠.
아, 그리고 당은, 당은 어떻게 한 개인에 의해서 모든 게 이루어질 수가 있나요? 대한민국이 그런 나라가 아닌 것은 우리 장관, 의원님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
동문서답하지 마시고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이 십이월 오일자 담화의 정부는 자기 장, 윤석열 대통령 자신을 의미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절대로 한덕수 국무총리와 한동훈 대표에게 국정을 위임할 생각이 없었어요.
어떻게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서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정부에 주어진 권한, 그리고 당이 할 수 있는 그러한 일에 대해서 협력을 해서 잘 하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전혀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개인 둘이서 무슨 권한을, 아니 어떻게 그런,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이게 걱정이 되시죠? 걱정이 될 만합니다. 자, 보세요. 이 슬라이드 보십시오. 똑바로 잘 보세요. 한 사람은 한동훈 대표, 한 사람은 한덕수 총리입니다. 국민의힘 집권 여당의 당사에서 대통령을 배제하고 우리 둘이서 공동으로 국정을 책임지겠다라고 선언한 내용입니다.
그거는 완-,
이런 사례가 우리 역사에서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까?
저는 그런 사례가, 그런 사례가 있었을 수도 없고 있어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있어도 안 됩니다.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왜 그런데 이런 짓을 저질렀습니까? 왜 그런데 이런 짓을 저질렀습니까?
왜냐하면 이것은 당정 간의 협의를 강화하자는 것이지 두 사람이 어떻게 해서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는 권력을 뭐 나눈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요. 저는, 저는 의원님께서 정말 법무부 장관으로서 너무나 잘하실 텐데 이거를 마치 사실인 것처럼 말씀하시는 거는 저는 정말 이거 많은 사람한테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의원님께서 이 말씀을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이것이 당정 간의 수, 뭐라고요?
수, 수정해 주십시오.
한덕수 국무총리의 머리를 수정해야 돼요.
그거는, 그, 그거는요,
잘 들어요. 이 슬라이드 한번 보세요. 한동훈 대표의 워딩입니다. 퇴진 전이라도 대통령은 외교를 포함한 국정에 관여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한덕수 국무총리의 워딩입니다. 저를 포함한 모든 국무위원들은 여당과 함께 모든 국가 기능을 운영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것이 당정협의예요?
이거는 당연히, 이거는 당연히 정, 아니, 아니, 아닙니다.
이것이 당정협의입니까? 한덕수, 한동훈 반란이에요.
전혀 그렇, 아니, 의원님, 정말 그러시다면 이거는 진짜 수정을 해 주십시오.
쿠데타입니다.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헌법과 법률을 걷어치고 어떻게 개인이, 개인이 권력을 마음대로 해요? 그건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이건 정말, 정말 대한민국을 저 업신여기는 그런 말씀입니다. 의원님, 수정해 주십시오.
수정해 주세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이번 주말 탄핵시키더라도 우리 헌법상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을 한덕수 국무총리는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습니다. 거기에 공동정범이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입니다. 저는 탄핵은 탄핵대로 하되 한덕수 국무총리가 어떠한 경우라도 이 나라의 대통령 권한대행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제가 의원님께서 허용해 주신다면 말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제가 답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한 총리님, 이제 경찰이 소환했습니다. 그죠?
네.
검찰이 소환하는 꼴이 참으로 이상해요. 그렇게 속사포처럼 수사를 진행하던 대한민국 검찰이 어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을 신문 없이 구속시킨 대한민국 검찰이 구속영장 청구서에 윤석열과 함께 공모하여 내란을 일으켰고, 내란의 주동자로서 적극 수행자로서 김용현을 적시함으로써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암시했던 검찰이 대통령 권한대행이 될 가능성이 있는 한덕수는 안 부릅니다. 이것이 현재 오늘날 대한민국 검찰의 현주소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가장 두려운 일은 스스로 생각할 때 저는 국무위원들을 다 세워서 이 국무위원들 전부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에 반대했다라고 억지 강변을 했습니다. 부서가 없었으니까 증거는 없습니다. 몇 명 되지도 않은 사람들, 이 사람들과 야합해서 우리는 대통령의 계엄에 반대했다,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엄에 동조했기 때문에 내란죄의 공범이 되는 것은 피해갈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권력이 코앞에 오니까 대통령의 탄핵도 아니고 대통령의 하야도 아닌 제삼의 길 한동훈, 한덕수 야합체제를 만들면서 두 번의 국무총리로 족하지 않고 그 허영스러운 권력 추구액을 스스로 달성을 했던 그 야합체제가 위헌이고 위법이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는 마땅히 그 점으로 처벌받아야 마땅합니다.
내 말 틀립니까?
그렇게 틀리셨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대단히, 대단히 틀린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틀립니까?
자, 자, 보십시오.
무섭죠? 무섭죠?
자, 보십시오.
한덕수 총리 무섭죠?
아니, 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뭐가 무섭습니까?
안 무서워요?
제가 그렇지가 않은데 뭐가 무섭습니까?
얼굴에 내가 본 참여정부 때부터 내가 본 한덕수 총리의 얼굴이 아니고 곧 범죄가 인지돼서 처벌받을 지경에 와 있는 한덕수 총리의 얼굴입니다.
제가 무섭, 천만에요. 의원님,
내가 총리를 한 지가 얼마나 됩니까?
의원님, 제가 법과 책임과 법적 책임 모두 다 질 겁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지금 의원님께서 계속 국정 일종의 농단이다, 헌법과 법률에 의하지 않은 일을 하겠다고 결정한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야, 여당 대표 담화문에 대통령 권한에 대해서 외교를 포함한 국정에 관여하지 않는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 담화문에는 한마디도 여기에 대한 얘기는 없습니다. 그런데 국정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것은 뭐냐? 대통령께서 지금 헌법과 법률에 의한 대통령의 외교에 대한 권한은 다 행사하십니다. 그러나 최대한, 최대한 정부에 맡기고 자제를 하고 계시는 그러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조용히 하세요. 들어가세요. 범죄 피의자 한덕수 들어가세요.
그러니까요, 의원님, 인간을 모욕하지는 마시고 원래의 의원님으로서의 그러한 말씀을 해주시고 저, 저희를, 저희를 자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